지난 2일 네이트판에는 별 1개의 리뷰 작성한 제가 진상인가요? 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왔어요. 글쓴이 A씨는 오늘 배달앱으로 카페에서 음료와 디저트를 주문했다. 문제는 주문한 디저트와 너무 다른 제품이 도착했다고 말문을 열었어요. 이어 아래 두 사진의 디저트가 같은 제품으로 보이시냐라며 사진을 공개했어요. 문제의 제품은 8,000원대 복숭아 듬뿍 티라미수인데 가게 측에서 공개한 사진에는 핑크빛 복숭아와 크림이 먹음직스럽게 올려져 있어요. 반면 실제 배달된 케이크는 플라스틱 컵에 담겨 있었고 복숭아는 누런빛이었어요. A씨는 리뷰를 통해 이게 같은 음식이냐, 사기 아닌가, 사진은 케이크 같은 느낌인데 이게 뭐냐고 말했어요. 이에 사장은 케이크가 아닌 떠먹는 티라미수고 사진과 실물이 다를 수는 있으나 리뷰 사진도 있었고 굳이 1점 리뷰 쓰시는 건 이라며 불편해했어요.